야, 저기 저 산중턱에 국회의사당보다 더 멋진 저 건물이 뭐지라고 많이들 이제 궁금해 하시거든요.
근데 이제 안으로 들어가니까 뭔가 좀 이거 뭔가 신기한데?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계속 청평에서 효특수나 그런 데 할 때 천원궁 입궁식 한다고 됐는데 계속 말만 듣다 보니까 이제 살짝 기대가 되네요.
실제로 진짜 거기에 들어갔을 때 하늘 부모님은 조금 더 현실적으로 느낄 수 있는 그런 환경이기를 기대하고 소망하고 있습니다.
정말 이곳이 진짜 세계의 성지가 돼가지고 이곳에 많은 사람들이 이제 관광이나 그런 데를 모이면 저희로서도 기쁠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천원궁 입궁식 전날에 이제 축복을 받게 되었는데요. <laughs> 이제 예비 주체와 함께 이제 천원궁 입궁식 향해서 함께 정성 들이고 있는데 이제 전 세계 모든 식구님들의 정성이 모인 그 천원궁이 어떻게 완공되었을지 너무 궁금하고 너무 기대됩니다.
It's a moment where finally God can come down and be one with like the people, his children, and earth. So exciting, warm, and another word or way to express is finally coming back home.
自分は友人を連れてきたいなっていうことを思ってて、実際大学の友人に天苑宮を紹介して、すごい綺麗な建物だねっていうことで言ってくれてるので、ぜひその友人を連れていけるように意識して投入していきたいと思います。
정말 그 집에 들어갈 수 있다는 그 자체가 정말로 귀하고 복된 순간이라고 생각돼서 너무나도 기쁘고 설렙니다. 더욱더 참 어머님께 기쁨의 보고를 돌려드리고 싶어서 천보 가정이 되도록 열심히 달려가고자 합니다.
부모님의 그런 비전을 아이들한테 알려드릴 수 있고 또 함께 성장하는 미래 세대가 될 수 있도록 해야 되겠다라는 그런 생각을 좀 하게 됐던 것 같습니다.
하늘 부모님을 실체적으로 지상에 모시는 장소가 마련이 되었는데 아직 전 세계적으로 뭔가 하늘 부모님의 존재에 대해서 모르는 분들이 많으시니까 올해에 선교를 가게 되어서 정말 참 부모님이 이루시고 싶으셨던 그 꿈들이라던가 그 씨앗들을 열매 맺게 해서 꼭 그걸 봉헌해드리고 싶은 게 일단 저의 소망입니다.